나는 소풍을 못 갔어요. 봄이면 친구들은 들떴지만 나는 조용히 교실에 남아야 했죠. 그땐 소풍날이 오히려 더 싫었어요. 도시락 살 돈도 간식 살 돈도 없던 우리 집. 어머니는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새우다 오늘은 그냥 학교에 가서 교실에 있어 하셨죠. 교실엔 나 같은 애들 몇 명이 남았고 우린 책상에 엎드려 자는 척만 했어요. 쉬는 시간엔 수돗가에서 물을 마시며 배고픔을 참았죠. 친구가 나눠준 옥수수빵 하나 몰래 받아 먹으면서 울컥했던 기억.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. 세상은 다 소풍을 갔지만 나는 그 자리에 없던 날들. 그래도 그 시절 나를 안아주던 작은 손길이 가끔은 더 따뜻했습니다.